멘탈 프로젝터가 왜 힘들까요? 이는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설계의 차이 때문입니다. 이제 3분 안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멘탈 프로젝터는 에너지 타입이 아닙니다. 우리의 세상은 주로 generator와 manifestor 중심으로 설계됐습니다. 하지만 멘탈 프로젝터는 에너지를 쌓지 않고도 가이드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반복적인 노동과 멀티태스킹이 힘들게 느껴집니다. 멘탈 프로젝터는 환경에 따라 상태가 크게 달라집니다. 조용한 환경과 가벼운 에너지가 있는 사람들 속에서 빛을 발합니다. 반대로 소음과 갈등이 있는 곳에서 신경계가 과열되기 쉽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일상이 더 힘들어집니다. 멘탈 프로젝터는 일상적 과제보다 본질과 패턴을 잘 봅니다. 그들은 전체 구조와 문제의 중심을 파악합니다. 그래서 세세한 일정 관리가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로 느껴집니다. 이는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설계의 문제입니다. 멘탈 프로젝터는 회복이 필요하지만 현대 사회는 회복할 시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사람과 소음, 정보로 가득 찬 현대 사회는 너무 바쁩니다. 따라서 일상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까? 라는 질문은 자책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설계에 맞는 삶을 찾으라는 신호입니다. 멘탈 프로젝터의 삶은 적게 움직이고 깊게 느끼고 정확히 가이드를 제공하는 삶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자신의 에너지 방식에 맞는 삶을 선택해 보세요.